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화면 만드는 걸 좀 배워야 되는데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뭐 이런 화면 편집하는 스킬이 되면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은 우리 2021년도에 어떤 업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계속 좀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년에 이제 봄에, 내년 봄 2021년 봄에 어떤 디자인이 유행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는 보통 이제 옷을 만드는 사람들이라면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만 봄이 되었던 여름 SS 패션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이미 생각을 많이 하고 있겠죠. 실제로 거기에서 뭐가 팔릴 건지는 모릅니다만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뽑아내 놔놓고 거기서 이제 뭔가 조금 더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하는 부분이 필요할 겁니다. 주식도 어떻게 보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될 가능성이 높은 업종이라든지 아니면 될 가능성이 높은 섹터들을 지금부터 계속해서 찾는 거예요. 지금 당장 뭐라고 할까요? 지금 겨울이니까 지금 겨울에 잘 팔리는 옷을 지금 사가지고 지금 팔겠다라고 해서 큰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순진한 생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약바이오가 됐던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뜨겁게 움직입니다만 아직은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그런 업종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철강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은 제가 어떻게 이걸 조작을 못 하겠는데 제가 보통 메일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메일 받는 것 중에서 내용 하나를 그냥 화면에 그냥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철강 금속신문에서 이제 데일리 리포트 나왔던 부분이에요. 사실 저는 이 철강 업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2021년도에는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주된 이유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각국에서 인프라 투자 굉장히 많이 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국토교통부에서 얘기가 나왔는 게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 이제 전세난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문제를 좀 해결해 보겠다, 이런 얘기들도 일단 있었어요. 아파트를 많이 짓는다라는 얘기는 다시 돌려서 얘기를 하면 시멘트 수요하고 H형강이라든지 철근의 수요 자체가 증가한다라는 얘기로 제 귀에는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 중에서 H형강 시황하고 철근 시황이 좀 좋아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 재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LNG선에 대한 수주가 굉장히 좀 많았죠. LNG선의 수주가 많아지고, 최근 들어서 국제해사기구라고 하는 거는 유엔 산하의 해양오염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관리하는 기구를 얘기를 합니다. 국제해사기구에서 이제 환경오염 문제를 들고 나오면서 중고선을 재활용하는 부분이 좀 한계에 부딪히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수주, 컨테이너선이 됐던 벌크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새로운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LNG는 이미 수요가 많고요. 배를 수주를 많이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받는다는 얘기는 이 철강 중에서 후판을 가지고 보통 배를 만들거든요. 이 후판 수요가 증가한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아까 이제 말씀을 해드렸던 철근이라든지 H형강 외에 후판의 수요도 굉장히 좀 높아지겠구나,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시장에서 지금 가장 핫한 부분이 2차전지가 핫한데, 2차전지가 핫한 이유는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의 전기차가 이제 굉장히 좀 많이 팔릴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 때문이죠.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는 얘기는 전기 자동차가 많이 팔린다는 얘기니까, 차가 많이 팔린다는 얘기는 냉연강판이 많이 팔린다 이런 얘기가 또 돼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모든 얘기들을 종합을 해서 한번 보게 되면은 철강 시황이 내년에 굉장히 좋아진다 라고 하는 부분과 연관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제 현대제철이 됐던 포스코가 됐던, HTS를 아직 안 띄워놨는데 원래는 안 보여드리려고 HTS를 안 띄워놨는데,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이 많이 올랐냐라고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사실은 그다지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내용을 보면 이렇죠. 먼저 이제 국내 열연 시장이 중국산 열연 가격에 쇼크를 받는다. 그렇죠? 내용을 보면은 헤드라인인데 국내 감압 연강판 시장이 본격적인, 죄송합니다, 중국산 수입 가격에 폭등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가격이 오른다라는 얘기예요. 가격이 오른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보면은 전기동 같은 경우에도 전기동 가격이 톤당 지금 7,800달러 선을 돌파를 했다라고 하면서 전기동 가격과 재고 추이 부분을 보여준 요 그래프 보이신지 모르겠습니다만 보게 되면은 전기동 가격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재고 수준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수준이죠. 요 관련된 종목군들도 일단 굉장히 좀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냉연 판재류 같은 경우에도 중국 오퍼 가격이 또 급등을 하고 있다. 가격 급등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냉연 강판에 대해서 포스코가 가격 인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일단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나와 있는 부분은 원자재 가격 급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원자재 부분을 판매할 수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향후에는 실적이 좀 좋아지겠다라는 거 일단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죠. 요거를 일단은 생각을 일단 해보면은 실질적으로 가격 인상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이미 나타나고 있고, 이런 가격 인상 부분으로 인해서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건 기사만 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차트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먼저 포스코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가 포스코 차트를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 포스코가 지금 주가가 76만 5천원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26만 9천 정도 합니다만은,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은 제가 이제 주식 투자 오늘부터 1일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무제표 분석을 할 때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차트예요. 지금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게 이제 매출액 그래프고요. 아래쪽에 영업이익 그래프, 당기순이익 그래프, EPS 그래프입니다. 자, 매출액은 사실 이제 포스코가 크게 뭐 감소를 하지는 않았고, 내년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뭐 매출이 증가하는 부분은 아닙니다만은, 영업이익은 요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감소를 했죠. 영업이익은 일단 증가를 하는 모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일단 증가를 하는 모습이 일단 보이면서, 당기순이익 수준을 보면은 이전에 2017년도 주가가 대충 한 40만 원짜리 갔을 때 정도 수준을 회복을 한다든지, 혹은 요때보다 조금 작죠. 2011년도 이후로 거의 뭐 사상 최대입니다. 물론 이제 2017년 제외죠. 그런데 아직까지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있다. 인프라라든지 하는 부분에 충분히 수요가 충분히 생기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포스코의 주가 자체가 주가 바닥을 벗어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현대제철도 보도록 하죠. 현대제철은 어떻게 보면 현대제철은 포스코보다 조금 더 나은 부분이 자동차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포스코보다는 현대제철이 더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죠. 이 종목은 14만 9,500원 할 때가 있었어요. 지금은 38,000원 합니다만은 주가 많이 빠졌죠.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2019년도 같은 경우에는 당기순이익이 256억까지 실적이 계속해서 감소를 했어요. 실적 계속 감소를 했었고, 그 다음에 2020년에는 원래는 일단 적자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만은 내년부터 시작해서 일단 turnaround를 예상을 하고 있죠. 물론 아직까지 주가가 완전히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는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만은 이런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는 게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하나 보여드리고 갈까요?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이제 주식을 하는 기본적인 형태 자체를 여러분들이 하나 보시게 되면은 올해 시장에서 가장 많이 올랐던 부분의 종목군들, 우리가 뭐가 있을까요? CJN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그쵸? CJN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CJN이라는 종목은 사실은 이 화면을 한번 보시면 요게 지금 2019년도 10월 23일이죠. 제가 이제 회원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는 걸 보면 회원 가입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주식 시장에 접근을 하시는 게 시장에서 너무 많이 떠들고 너무 많이 오른 종목 가지고 주식을 하다 보니 주식이 생각보다 굉장히 조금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죠. 지금처럼 지금 CGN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글자를 보시면은 CGN이 23,350원 돌파 이후부터 매수 타이밍을 잡도록 하겠다라고 2019년도 10월 23일 날 일단 얘기를 한번 해드렸죠. 실질적으로 이제 돌파가 되면서 수익을 극대화했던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CGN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은데, 시장 안에서 이제 치료제 관련돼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종목군들이 있죠. 그 종목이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셀트리온도 역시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셀트리온도 역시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고요. 보도록 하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4월 13일 날 언급을 해드렸잖아요. 22만 2,500원 할 때 셀트리온은 일단 매수를 하자. 요것도 일단 추세를 처음 뛰어넘고 난 다음에 이제 한 겁니다. 지금은 안 합니다. 지금은 안 하고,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하고 접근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하면, 상아프론테크라는 종목을 수익률은 낮는 건 일단 치워놔 놓고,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도 1차 매수를 처음 시작했는 게 17,200원이잖아요. 그쵸? 화면 보이시죠? 신규 매수 상아프론테크 1차만 매수 일단 진행을 하는데, 그때가 이제 17,200원에 매수를 해서 주가는 한참 갔죠. 여러분들이 2차전지를 하든 뭘 하든 다 좋은데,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어려운 이유들 중에 하나가, 효성중공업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효성중공업도 지금 뭐 나왔으니까 보여드리면은 효성중공업은 28,700원 할 때부터 접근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막 수소와 간이 어쩌니 이러면서 꼭대기에서 처음 시작을 해버리면은 이게 굉장히 좀 어려워져요, 주식이. 그래서 우리 방송을 제 이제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시장에서 너무 막 떠들고 있으면서 고점 근처에 있는 종목에 너무 휘둘리시지 마시고 시장 안에서 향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업종군들, 아직까지는 바닥에 위치는 하고 있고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눈치를 못 채고 있는 그들 종목군들에 대해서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아마 지금도 제가 철강 얘기를 하면 무슨 철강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유튜브를 보면은 우리 동영상 봤던 부분들 중에서 제가 옛날에 했던 것들 있죠. 자동차 관련된 종목군들 했던 거는 예전에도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기는 했는데요. 요때입니다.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제가 5개월 전에, 5개월 전인가요? 5개월은 더 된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2020년 7월 16일 날 현대차를 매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때는 아무도 현대차에 대해서 뭐 좋게 얘기를 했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시장 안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미 올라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접근을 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오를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대해서 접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언급을 해드리고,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 지금부터라도 시장에서는 떠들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관심을 가져두시면 2021년도 돈 버는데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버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아까 차트는 대표적으로 이제 포스코하고 현대제철 두 개를 일단 보여드렸습니다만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도 시장이 많아요. 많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마지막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준혁이었습니다.